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장이 폭등으로 끝났는데요. 나스닥 1.2%, S&P 1% 상승하면서 S&P 500 지수는 무려 6,000을 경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6,000을 넘어서서 지금 전고점까지 약 2%만을 남겨둔 상황인데요. 다만 테슬라가 최근에 많이 떨어졌었죠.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감정적인 어떤 설전을 둘러싸고 상당히 많이 떨어졌다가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일부 화해하는 듯한 제스처를 취하면서 금요일에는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는 지난 다음 주 월요일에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협상, 실무진 협상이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주요 인사들이 총출동할 예정이고요. 9일에 영국 런던에서 중국과 무역 협상을 벌인다. 미국 측에서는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 러트닉 상무장관, 그다음에 그리어 USTR 대표 모두 참석해서 협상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회담은 잘 진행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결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수그리면서 물러서면서 협상이 타결될 것인지 한번 주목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시장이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일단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간의 다툼이 살짝 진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결국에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주가 그리고 관련된 어떤 비트코인의 어떤 심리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테슬라는 일부 반등에 성공했죠. 3.67% 상승에 성공했고 다만 아직까지는 좀 하단에 위치한 그런 모습이고요. 비트코인도 이제 시장의 심리, 위험 선호도를 잘 알려주는 선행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다툼으로 10만 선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회복하고 10만 5천 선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싸움이 진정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걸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댄 아이브스의 말을 들어보시면 결국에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간의 싸움은 중학교 친구 싸움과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시적이고 곧 화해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특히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싸움보다는 테슬라 주가의 펀더멘탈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장기적인 비전, 자율주행 분야에서의 우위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탐리도 어저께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테슬라 주가에 대해서 아주 심도 있게 분석을 했는데요. 결국에는 이 서포트 레벨, 장기적인 주가 추이를 봤을 때는 지금의 현재 한 300불 정도에 되는 주가가 이런 서포트, 장기적인 지지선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다. 그리고 테슬라 주가의 펀더멘탈에 집중한다면 이번 하락은 아주 매수 기회다. 주가 급락은 상당한 매수 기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전기차 설계나 제조 분야의 리더십, 그리고 조만간 출시될 로보택시, 그리고 첨단 로봇 분야에서 테슬라가 상대적인 경쟁 우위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제러미 시걸 교수가 CNBC에 나와서 최근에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주요 이슈에 대해서 발언을 했는데요. 감세 법안이 지금 상당히 이슈죠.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와의 싸움도 결국엔 이 세금 법안을 놓고 감정이 격화된 것으로 볼 수 있는데, 감세 법안이 곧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세 법안이 통과될 확률이 약 95%에 해당한다. 감세 법안이 통과된다면 이것은 주식 시장에 상당히 큰 좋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미중 무역 합의가 물론 미중 무역 합의가 결렬된다면 주식시장 상당히 큰 악재겠지만 이것 또한 유지될 가능성이 80%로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금리 인하, 2026년 초에 금리 인하가 된다면 이것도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이다. 결론적으로는 신고가를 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는 것이 제러미 시걸 와튼스쿨 교수의 입장이고요. 이런 뉴스들과 함께 지난주 목요일에 상당히 흥미로운 IPO가 있었죠. 서클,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사 중 하나인 서클이 31달러의 공모가로 상장을 했는데 지금 무려 주가가 107달러까지 올랐죠. 이틀 동안 107달러까지 무려 공모가인 31달러보다 3배 이상 급등하면서 107달러로 마무리됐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 한번 가져왔는데요. 지금 포춘지에서 이 서클에 대해서 흥미로운 기사를 썼는데, 최근 애플이나 X 그리고 에어비앤비, 구글 등 빅테크 기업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달러 등 법정화폐에 연동된 암호화폐를 우리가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두 번째로 점유율이 큰 회사가 바로 IPO를 한 서클인데, 어쨌든 이런 애플, X, 에어비앤비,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결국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기업들과 논의를 진행 중이다라는 뉴스를 썼습니다. 이런 메타나 우버 이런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구글 클라우드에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는 방안, 그리고 에어비앤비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 및 정산을 실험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X도 X머니라는 신규 결제 앱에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논의 중이다 라는 뉴스입니다. 그리고 애플 역시 애플페이 결제망의 스테이블 코인 통합을 논의 중이다. 이런 여러 가지 스테이블 코인의 대한 빅테크 기업들의 협업 소식이 들리면서 결국에는 이 서클이라는 주식이 공모가 대비 3배 이상 오르는 그런 효과로 나타났던 것 같고요. 사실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비트코인이 오르고 주가가 오르고 또 한국 주식이 오르고 그리고 또 부동산까지 오르는 데에는 뭔가 근본적인 어떤 트렌드가 변해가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이런 법정 화폐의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하드 에셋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관련해서 또 흥미로운 인터뷰가 있어서 가져왔는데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전망을 한 인터뷰를 가져왔는데 뭐 잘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결국에는 지금 현재 100개 이상의 상장사들이 비트코인을 재무제표에 보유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더욱더 많은 그런 기관과 상장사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려고 하고 있다. 하루에 비트코인 공급이 450개에 불과한데 이것들이 모두 흡수되고도 남을 정도로 수요가 많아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20년 동안 연평균 30%의 평균 수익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비트코인 얘기죠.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도 한번 관심을 갖고 뉴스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것도 투자에 공부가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미국 주식 뉴스를 비롯해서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또 서클, 스테이블코인 상장사인 서클의 IPO 소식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또 좋은 뉴스나 소식이 있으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